복잡한 상호작용을 표현하는 최적의 도구, 텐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구의 공기압은 다양한 방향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표면은 다양한 방향으로 밖으로 공기압에 의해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건물이 붕괴될 때의 힘도 다양한 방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위에서 밑으로 누르는 하중과 옆으로 뒤틀리는 힘, 흔들리는 힘, 이렇게 다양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배를 구성하는 구조물에도 다양한 방향에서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하중이 있고 파도가 밀어치는 파도의 힘, 이런 것들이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물체가 있으면 균등하게 이렇게 압축되는 유니폼이라는 힘이 있고, 양쪽에서 누르는 압축, 양쪽에서 당기는 텐션, 면을 따라 평행하게 작용하는 전단력, shear force라고 하는 힘이 있습니다. 통상 지진에서는 좌우로 흔들리는 shear force가 건물에 상당한 데미지를 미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텐서의 탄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것은 알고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벡터, 크기와 방향을 나타내는 벡터와 행렬, 여러 값을 한 번에 표현하는 행렬의 장점을 취해서 텐서가 탄생을 한 것입니다. 앞에 열기구를 살펴봤는데요. 그걸 좀 확대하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정육면체 형태로 하나 조각을 떼어낸다면, 그리고 좌표계를 하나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X축, Y축, Z축. 그러면 PX라고 하는 것은 X축의 수직한 면입니다. PY는 Y축의 수직한 면, PZ는 Z축의 수직한 면입니다. 앞에 X는 그 축의 수직한 면을 나타내는 그런 기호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X축의 수직한 면에서 X축으로 작용하는 힘을 PXX라고 하고, Y축으로 작용하는 힘을 PXY, Z축으로 작용하는 힘을 PXZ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쪽 Y축에 작용하는 힘도 마찬가지죠. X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Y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Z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입니다. Z축도 마찬가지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힘들을 행렬 형태로 나타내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여기서 보면 PXX는 기준면, X축의 수직인 면, 그 면에서 X축으로 당겨지는 힘이 되겠죠. PXX, PXY. 요 면에 해당되는 것이 세 가지가 다 나타나는 거죠. PXY, PXZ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앞에 있는 문자는 기준면의 방향, X축의 수직인 면, 뒤에 쪽에 있는 문자는 힘의 방향, X 방향 이렇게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텐서는 모두 아래 첨자가 두 개 이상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이 만드는 시공간의 뒤틀림도 다양한 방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물질이 있으면 그 주변에 시공간의 뒤틀림이 있는데 그것도 각 방향에 따라 가지고 뒤틀림의 정도가 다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 시공간의 뒤틀림을 표현한 식이 아인슈타인의 장방정식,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나오는 수식인데요. 이 수식을 살펴보면 다 아래 첨자가 두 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 텐서라는 얘기고, 여기에 있는 텐서는 물질과 에너지의 분포를 나타내는 텐서입니다. 그리고 이 물질과 에너지의 분포가 있으면 시공간이 어떻게 휘어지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R mu nu, G mu nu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냈지만 실질적으로 풀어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4개, 4개 해가지고 4차원이니까 4개, 4개 해서 16개의 구성 요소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복잡한 내용을 간단하게 T mu nu, R mu nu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텐서의 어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텐서라는 말은 텐션에서 왔습니다. 텐션. 텐션은 장력, 우리말로 해서 장력으로 잡아당기는 힘이죠. 우리가 테니스 라켓 줄을 맬 때 텐션 50으로 해달라 또는 55로 해달라는 말이 그 텐션인데, 이 텐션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텐서가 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